안녕하세요. 그 우리들 체질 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오늘도 이제 그 체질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그 소화기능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소화기능. 그 소화기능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체질 진단을 할 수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체질을 진단하는 방법은 다양하죠. 어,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제 외모를 보는 방법, 얼굴하고 그 체형을 어, 보는 방법이 있고요. 또 심성을 보는 방법, 그 사람의 성격, 어, 타고난 그 성격을 보는 방법이 있고, 이제 생리적인 증세, 어, 그 대변, 소변, 땀, 소화 등과 같은 그 방법이 있고, 또 이제 병리적인 증세로 보는 방법, 병이 갔을 때 어느 병으로 잘 걸린가 하는 것으로 가지고 유추할 수도 있고요. 한약을 먹어봐서 이제 음식을 먹는 방법 등이 있고, 음식을 먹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어느 한 가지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사람에 따라서 확연하게 나타나는 어, 진단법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이제 그, 그 특성이 애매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 가지를 이제 대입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아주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있으면은 어, 체질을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체질을 진단하는 방법을 이렇게 갖고 있어야지 체질을 진단하는데 여러 각도에서 이제 검사를 해서 그 정확성을 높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그 세분해 가지고 이제 그 생리적인 증세를 가지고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여러 가지 생리적인 증세라는 것은 이제 그 대변이라든가 소변이라든가 땀이라든가 소화 상태를 가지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소화를 가지고 이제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어, 누구나 이제 매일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은 이제 소화를 잘 시키고, 어, 어떤 사람은 이제 그, 어, 이제 힘들, 어, 힘든 사람도 있겠죠. 어, 가끔은 이제 그 똑같은 음식을 먹고 회식을 하였는데 몇 사람만 식중독에 걸리고, 어, 식중독이라든가 복통이나 설사 등으로 고생을 하고 나머지 사람은 괜찮은 경우도 있죠. 또 이제 음식을 먹는데 어떤 사람은 먹는 대로 살이 막 찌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잘 안 찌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음식을 종류에 따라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극도로 싫어하는 어, 사람도 있겠죠. 어, 나는 뭐 이제 매운 걸 좋아한다든가, 어떤 닭고기를 좋아한다, 소고기를 좋아한다, 뭐 아니면 생선 종류를 좋아한다, 뭐 다리 같이 다리지 않고 그냥 다 잘 먹는다. 이 이런 그 개인적인 특성을 이제 단순히 체질이라고 말할 수 어, 이, 또 있죠. 그렇지만 좀 더 자세하게 관찰을 하고 또 반응을 본다면은 이제 그 자신의 체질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각 체질의 소화 기능 상태를 알아보고자 한다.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체질에 따라서 이제 소화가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그 고기를 어, 잘 먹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생선을 잘 먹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매운 것을 좋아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뜨거운 음식을 좋아하기도 하고 찬 음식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 그거는 이제 각각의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럽니다. 각각의 체질이 다르다는 것은 이제 각각의 체질별로 장부의 대수가 다릅니다. 장부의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아, 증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 가장 그, 이, 그 체질을 이렇게 보는데, 또 이제 체질을 그 이제 보는 방법에 좀 기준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그, 그 이제 판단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 아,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 이제 뭐, 어, 아니면 다른 기준에 의해서 어, 한 팔, 판단할 건지 좀 판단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먹고 싶은 음식을 먹으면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이 그렇다면 이제 술이라든가 라면이라든가 뭐 인스턴트 식품, 빵, 뭐, 그 뭐 소세지 뭐 이런 등과 같이 이제 몸에는 분명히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이제 그 보면 이제 그런 음식이 맛있고, 제, 맛있고 뭐 입, 입을 많이 땡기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몸에 맞는 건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 음식을 먹고서 이제 막 좋아한다고 해서 입에서 당기고 싶다, 먹고 싶다고 해서 맞는 건 아닙니다. 아, 왜 그, 아, 이제 그 먹고서 편한 것이 이제 가장 그 몸에 잘 맞는 거거든요. 먹어서 몸도 편하고 속도 편하고, 아, 저 뭐 잠도 잘 오고 그래야 되는데, 어떤 음식을 먹으면은 먹을 때는 입에서는 잘 당기는데 먹고 나서는 뭐 속에 부딪힌다든가 잠이 안 온다든가 뭐 배가 아프다든가 설사를 한다든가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그것은 이제 좋아하는 것하고 이제 자기 몸에 맞는 거하고는 좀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 아, 이것은 이제 그 막 인스턴트나 술이나 뭐 이게 뭐 아주 뭐 자극적인 걸 좋아, 좋아한다면 어떤 다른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화병이 많다든지 스트레스가 많다든지 뭐 분노가 많다든지 아니면 어떤 감정을 해결되지 못하고 어떤 분노가 계속 올라가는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각 체질별로 이제 그 먹는 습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가장 잘 먹는 체질은 어느 체질일까요? 그것은 이제 아마 그 많이 좀 알고 있을 겁니다. 태음인 체질이죠. 태음인 체질. 태음인 체질들은 이제 아, 무엇이든 잘 먹고, 아, 먹는 것이 그 못 먹는 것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 항상 그 음식 맛이, 음식의 맛이 있고 맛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이 태음인들한테 음식 맛 어떠냐 물어보면 뭐 다 맛있죠. 어, 가식을 하면 이제 배가 터질 듯이 뭐, 어, 듯이 불러 올라와도 또 먹을 수 있는 체질이 바로 그 태음인 체질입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 생기는 그런 경우이죠. 이렇게 이제 태음인들이 무엇이든 잘 먹다 보니까 고혈압, 당뇨, 동맥경화, 비만증, 심장질환, 간질환 등과 같은 성인병이 가장 생기기 쉬운, 어, 체질입니다. 어, 소화기능이 매우 강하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장기능은 좀 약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트레스나 긴장을 하면은 이제 소화가 안 되고, 아, 이게 역류성 식도염 막 넘어오죠. 그러니까 온다든가 아니면 과민성 대장. 어떤 날은 설사고 어떤 날은 변비가 생기고 이게 왔다 갔다 한다든가 하루에 그냥 몇 번씩 그냥 그 변, 변을 많이 본다든가 변비가 심하고 긴장이 많이 돼 있다든가 하는 증세가 오면은 이제, 어, 이제 그 과민성 그 태음인들이 많이 오고, 어, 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태음인들은 워낙 잘 먹기 때문에 이제 대체적으로는 그 이제 비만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 그렇지만 이제 그 가끔은, 아, 스트레스가 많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아, 그런 경우, 스트레스가 많거나 긴장을 많이 하는 경우에 이제 살이 안 찌고 소화도 안 되고 이제 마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건 좀 주의를 잘 하셔야 되죠. 어, 그렇다면 소화 기능이 가장 약한 체질은 어떤 체질일까요? 어, 역시 이제 소음인 체질입니다. 소음인들은 이제 위장 기능이 가장 약해가지고 이제 소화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 기름진 음식을 먹는다든가 찬 음식을 잘, 아, 먹으면은 바로 소화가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찬 음식은 위장을 차게 하면서 서욱, 소화가 더욱 안 되게 되죠. 또 이제 입이 좀 짧고 좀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제 혐오식품이나 특이한 음식에 대해서 안 먹던 음식에 대해서도 이제 예민하게, 아, 반응하는 그런 경우도, 아, 있습니다. 아, 조금만 또 과식을 해가지고 해도 이제 소화가 잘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그냥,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소음인들은 항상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어, 적당한 양을 먹어야지 가장 편한 체질입니다.
아, 다른 체질보다 이제 위장 기능이 아, 약하기 때문에 그 체질적으로 아, 가장 약한 경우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그래서 이제 조금만 신경을 써도 소화가 안 되는 그런 신경성 위장병이 같이 가장 많이 나오는 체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신경성 위장병. 아, 그래서 먹으면은 이제 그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받으면 바로 그냥 소화 안 되고 밥맛이 떨어지고 먹지 못하는 그런 아, 체질이라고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제 소양인과 태양인 체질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태양인 체질이라면은 어, 소양인들은 대체적으로 소화 기능이 강한 편입니다. 특히 소양인의 경우에는 음식을 너무 빨리 먹으면서 그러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어, 또한 이제 대사 기능도 강하기 때문에 먹는 음식을 활동해가지고 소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양인 여성들이라면 아주 부러워하는 그런 체질인데요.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 바로 소양인 체질입니다. 아, 남들보다도 많이 먹는데 살은 안 찌는 그런 경우죠. 어, 다이어트가 필요 없는 사람이다. 편하게 많이 먹어도 몸에서 이제 그 대사가 굉장히 빠르고 소모가 잘 되기 때문에 그 비만한 사람들이 이제 가장 두려워하는, 두려워하는, 부러워하는, 어, 그런 체질입니다. 그 남, 남성의 경우는 이제 너무 말라가지고 고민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어, 그런데 이제 싫어하는 음식이 아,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걸 좀 피해야 될 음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제 열이 많이 나거나 맵거나 뜨거운 음식을 뭐, 어, 먹지 못하게 합니다. 아, 또 이제 인삼이나 홍삼, 옷, 어, 도수가 높은 알, 술을 먹으면은 열이 나고 잠을 못 자고 얼굴이 붉고 가려워서 고생을 하는 것이 에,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태양인 같은 경우는 화가 많은 체질이죠. 태양, 소양인보다 열이 어, 적지만 화가 많이 위로, 위로 올라가서 역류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어, 그래서 음식을 먹고서 이제 구토 증세가 나타난다든가, 아니면 이제 먹은 것을 이제 그 바로 토하기도 하고, 또 안 그러면 이제 아침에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그 어느 정도 내려간 것 같았는데 저녁 때 보니까 그 냄새, 음식 냄새가 또 나면서 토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기가 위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그러한 경우입니다. 매운 음식이라든가 뜨거운 음식, 기름진 음식을 그, 어, 싫어, 좀, 좀 피하는 게 좀 좋겠죠. 또 이제 태양인들은 이제 그 시원하고 맑은 음식을 먹는 것이, 어, 속이 편합니다. 항상 그 소양인들은 이제 마음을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해서 속을 좀 편안하게 하는 것이 이제 그 소화 기능이, 어, 에, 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화를 가지고 먹는다면은 이제 일단 항상 소화가 안 되고 소, 그 창, 찬 걸 먹으면 좀 소화가 안 되는 경우는 어떤 체질이에요? 그럼 소음인이죠. 그러니까 무엇이든 잘 먹는 체질, 아무리 먹어도 살이 잘, 어, 먹어, 먹는 대로 살이 많은 체질, 뭐 그냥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그냥 배고파하는 그런 체질, 아, 그런 체질들이 이제 태음인 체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소양인 체질은 그냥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찝니다. 그리고 이제 그 뭐 찬 거, 그 음식, 시원한 음식을 많이 찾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화가 많이 올라가서, 어, 이제 상체는 열이 많고 하체가 좀 찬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체로 열이 많이 올라가면 오히려 위장 기능이 이제 차서, 차가지고 이제 소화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슴하고 머리에 있는 열을 좀 내려주어야지 좀 소화가 잘 됩니다. 또 이제 그 태음, 어, 태음인들은 무엇이든 잘 먹고, 소양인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잘 안 찌고, 태양인도 이제 소양인보다는 그렇지만 뭔가 이제 약한 것 같은데 기가 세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태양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소양인, 태양인, 그리고 이제 그, 어, 태음인이 있고, 소양인이 있고, 태양인, 소양인, 어, 소음인들은 이제 그 위장 기능이 약해가지고 무엇을 먹어도 좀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고, 소양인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고, 태음인들은 먹는 대로 살이 잘 가고, 어, 어, 소음인, 그 태음인, 저 태양인들은 이제 많이 이제 뭐 조금만 많이 먹어도 이제 역류되는 구토 증세가 많은 것이, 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 사상 체질 중에서 이제 위장을 가지고, 그러니까 소화 기능을 가지고 체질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우리 오늘 방송은 이제 김, 어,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감사합니다.